저는 신장 부신 문제로 몸이 붓고 피곤한 상태를 겪다가 예전에 공부했던 파이토케미컬 쿠킹을 떠올리며 해독 식단을 시작했어요. 재료가 신선하고 안전하면 좋은 음식의 시작이 되겠지만 성분을 제대로 살려내어 몸에서 약리 작용을 일으키는 건 조리법과 매일 사용하는 조리기구에 달려있더라고요. 제가 316 티타늄 스텐 쿡웨어를 고집한 이유는 화학 반응이 없고 수분과 열을 정교하게 조절해 잘 타지 않고 재료 속까지 다 익히는 반진공 상태를 유지하는 데 탁월하기 때문이에요. 덕분에 재료 속 천연 항산화 성분과 자가방어 시스템을 그대로 보존하는 조리를 할 수 있어요. 예전엔 외국산 제품만 사용해야 했기에 비용적으로 아쉬움이 컸는데 드디어 국내 개발에 성공한 에클레어 쿡웨어를 만나 6개월 넘게 써본 결과 자신있게 여러분께 소개할 수 있었고 모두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어요. 포스코 최상급 316 티타늄을 사용하고 통 5중 구조로 열 전달도 빨라요. 외부 공기 유입 차단으로 산화 반응 줄이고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해주는 최고의 저온 저수분 건강 주방기구랍니다. 이번 공구 오픈에서는 추석을 맞아 에클레어 쿡웨어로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추석 특집 레시피로 함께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세트에 특별한 사은품까지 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. 댓글에 알람 남겨주시면 공구 오픈 소식 바로 알려드릴게요.